결혼하지 않고 평생을 독신으로 살아온 고인이 조카에게 전 재산을 남기고자 유언장을 작성한 경우 과거에는 다른 형제자매가 유류분을 근거로 상속 재산의 일부를 청구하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유류분이란 피상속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법정 상속인에게 일정 비율의 상속분을 보장하는 제도로 직계비속이나 배우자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에게도 제한적으로 인정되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조카에게만 재산을 남기고자 유언을 남긴 경우에도 형제자매가 유류분을 주장하며 분쟁이 발생하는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헌법재판소는 민법 제천백십이 조 제사호에 대해 위헌 결정을 내렸고 그에 따라 형제자매는 더 이상 유류분을 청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해당 결정에서 형제자매는 일반적으로 독립적인 생계를 유지하는 경제 주체이며 상속재산 형성에 실질적으로 기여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이들에게까지 유류분을 인정하는 것은 오히려 피상속인의 재산 처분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번 위헌 결정은 단순 위헌 형식으로 내려졌으며 결정 즉시 효력이 발생하였기에 이후에는 재판이 진행 중이더라도 형제자매의 유류분 주장은 법적 근거를 상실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조카에게 전 재산을 유언으로 남긴 경우 형제자매는 그 유언의 효력을 무효화하거나 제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러한 법적 안정성을 확보하려면 유언장은 민법이 정한 방식에 따라 엄격하게 작성되어야 하며 특히 공정증서 유언과 같이 법률적 효력이 명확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고인이 생전에 조카에게 재산을 일부 증여하는 방식이나 신탁을 설정하여 조카를 수익자로 지정하는 방법 역시 분쟁을 예방하는 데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헌재 결정으로 인해 고인이 생전 의사를 명확히 밝힌 경우 형제자매는 더 이상 이를 법적으로 방해할 수 없는 길이 열렸으며 상속의 자유가 한층 더 존중되는 방향으로 제도가 정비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유류분 제도의 전면 폐지가 아닌 형제자매에 대한 유류분만 폐지되었기 때문에 배우자나 자녀 등 다른 법정 상속인의 유류분 청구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하며 그에 따라 상속 설계를 준비할 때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조문에 따른 요건을 충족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